아니, 제가
장, 장미의 날이 오늘이 아니고 로즈데이가 십사 일인가 그래요.
에, 그런가요?
좀 지났어요. 그날 와셔야 되는데.
제가 왔는데 <laughs> 이게 저 사진은 제가 쐈는데 마음은 대통령 마음을 담은 거예요.
어. 네. 근데 대통령님이 참 인색하시네. 이게 한 송이밖에 안 주셔요.
아, 이게 한 송이에 우주가 들어있는 겁니다.
네. 네. 우리 사랑하는 아우가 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된 그 추미애를 일찍이 축하해 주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축하해 드릴 차례입니다. 축하해 주려고 했더니 제가, 어, 선거 때 미루었던 병원 예약을 네, 한 세 시간을 제가 치과에 가서 대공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우리 비서실에 그 일정을 체크를 못해서 사실은 뭐 병원 가는 일정을 제가 공개하고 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비공개 일정을 모르, 놓친 채로, 어, 아마 그 일정상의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 본의 아니게 우리 아우를 따시킨 걸로 된 속 좁은 누님이 돼버려가지고 네. <laughs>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마음의 선물 장미 한 송이를 담아서 온 것이니까 우리 아우를 계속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참, 아, 십 년, 구 년 만에 정권 교체이고, 아, 또 이 정권 교체는 온 국민이 주신 기회이고, 어, 당정 간에, 어, 잘 풀어나가야 되는, 국민이 주신 숙제를 하나씩 풀어나가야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집권 여당이, 어, 청와대를, 정부를, 대통령을 잘 뒷받침해서, 어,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때이고, 어, 또 한편으로는, 어, 국민이 이, 주신 기회인 만큼 국민의 소리를 잘 담아서, 어, 전해드려야 되는, 어, 그런 정, 어, 정당의, 어, 집권 여당의, 에, 책무가, 어, 무엇보다 우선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어, 비서실장 임종석 비서실장이 일찍이, 에, 탁월한 정치 경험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 사회를 정의롭게 만드는데, 어, 젊음과 청춘을 다 바친 그런, 그런 열혈 동지로서 항상 국민과 어, 가깝고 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고, 어, 그래서 당이 전하는 목소리를 과감 없이, 어, 또 때로는 더 감동적으로 진하게 울림 있게, 어, 전할 수 있는 그런, 어, 제대로 된 창구 역할을 해내면서 어, 대통령님과 국민을 더 가까이 하는 가교 역할을 잘 해내리라 저는 기대가 큽니다. 아, 이렇게 어제 당이 어, 새로운 당직 개편을 통해서 어, 든든한 대한민국 또 어, 정말 대한민국호를 잘 이끌 선장이신 어, 든든한 대통령 또 책임감 강한 집권당 이런 면모를 보여드렸고 또 그렇게 갈 것입니다. 또 오늘은 지금 원내대표 선거가 진행 중인데 어, 협치의 중심에서 어떤 분이 되더라도 어, 우리는 일심동체가 돼서 어, 집권 여당으로서 국회에서나 어, 또는 어, 정무적인 공간에서 국민과 함께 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희들이 흔들릴 때마다 어, 회초리를 드시고 금이 가지 않도록 또 그런 어, 눈길을 주셔서 그 모든 것이 비판이든 아니든 어, 애정으로 저는 담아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주신 어, 그런 채찍이 됐든 또는 칭찬이 됐든 그 모든 애정을 잘 녹여내서 집권 초반부터 잘 해나가도록 하는 중심에 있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렇게 꽃을 들고 온 이 아름다운 남자 임종석 비서실장께 진심으로 환영하고 아, 앞으로 전도양경한 길을 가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임종석 비서실장님 말씀.
네. 예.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천 년에 십육 대부터 이제 우리 추 대표님과 같이 정치를 하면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누이이고 기분이 많이 좋을 때는 이쁜 누이 이렇게 제가 <laughs> 어, 부르면서 정치를 같이 해왔는데요. 오늘은 공식 방문이니까 대표님이라고 따뜻하게 부르겠습니다. 아, 우선 지난 대선 기간 내내 아, 대표님을 중심으로 당이 어, 정말 예전에 볼 수 없었던 만큼 혼연일체가 돼서 또 국민과 하나가 돼서 역대 가장 아름다운 선거를 치러주신 데 대해서 대통령님과 또 모시고 있는 저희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어, 대통령님께서 공사석을 불문하고 어, 문재인 정부가 아니라 더불어민주당 정부다. 그리고 이번 선거는 정말 모두의 마음이 합해진 혼연일체가 된 가장 아름다운 선거였다 말씀을 많이 합니다. 어, 그것이 비단 선거 과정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국정 운영에서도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 대표님께서 또 이번에 새로 역할을 맡으신 우리 당의 지도부님이 잘 이끌어 주시고요. 어, 대통령님 말씀하시는 취지가 같기 때문에 어, 저나 우리 모시는 분들은 어, 무엇보다도 당을 무겁게 생각하고 잘 모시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어제 아마 우리 전병헌 정무수석께서도 인사를 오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정말 개인적으로는 전병헌 어, 수석께서 그 자리를 맡아주셔서 참 감사드리고, 그만큼 국회와 당을 무겁게 생각하고 소통하겠다는 대통령님의 이제 메시지가 들어있고요. 어, 형식적인 대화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함께 의논해서 국정운영을 함께 한다는 어떤 마음을 거기에 담은 것으로 받아주셨으면 합니다. 앞으로 어, 당의 목소리를 크게 듣고 그것이 정책이 됐던 국정운영이 어떤 상황이 됐든 간에 함께 듣고 잘 전달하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 우리 어, 이춘석 사무총장님은 네, 어, 어제 통화를 하셨을 것 같고, 네.
네.
아, 그리고 문미옥 비서실장, 네, 백혜련 어, 대변인 이렇게, 네,
김현 비서실장 대변인, 그 백혜련 대변인, 김현 대변인 두 분 다 수석 대변인이 아직
네, 네, 현재로는 아직 못 구했고,
보니까 인사를 하시면서 특히 이제 여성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과거에 보면 좀 사회 부문에 좀 치우쳐 있던 여성 인사를 조금 더 전면적으로 특히 원칙, 인권, 평화, 뭐 법률 뭐 이런 관련된, 과거에는 상당히 그냥 의뢰의 남성들이 하는 것처럼 이해가 되던 분야를 과감하게 발탁해서 하실 생각을 갖고 계셔서 어, 저희가 무슨 저 오늘 통화하신 트뤼도 총리만큼은 못할지 몰라도 거기는 오 대 오로 내각을 구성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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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않아도 좋은 여성들을 많이 발탁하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트뤼도 총리처럼 해주십시오. <laughs> 민주당이 신속하게 집권 여당의 면모를 갖춰 나가고 있습니다. 주요 당직자 인사 개편에 이어 어제 새로운 원내 사령탑으로 우원식 원내대표가 선출되었습니다. 우원식 원내대표는 을지로위원회를 이끌면서 우리 사회의 의를 지키는 파수꾼으로서 열정적으로 대화와 소통으로 문제를 해, 해결해 오신 문제 해결사 척척 박사이십니다. 제가 박사 학위를 드렸습니다. <laughs> 난제가 산적한 이십 대 국회에서 꼭 필요하신 분이 선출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원식 원내대표께 다시 한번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드리며 집권 여당으로서 전당 차원의 총력 체제를 완비해 개혁국회, 아울러 협치국회를 잘 이끌어갈 것이라는 다짐을 국민 여러분께 전합니다.
오늘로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사회 곳곳에서 아, 대한민국이 달라졌다. 대통령은 저렇게 일을 하는 거구나. 이런 환호와 감탄이 쏟아지고 있고 피부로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자만을 경계하며 더욱 겸손한 자세로 대한민국이 처한 위기의 본질을 해결하기 위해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외교, 안보, 경제, 민생의 총체적 위기 속에 직면해 있지만 박근혜 정부의 국정 인수 관계 자료는 깡통입니다. 그럼에도 문재인 대통령은 준비된 대통령답게 위기 극복의 단초를 잘 마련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참 잘 뽑았다. 이런 소리가 국민들 사이에서 저절로 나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약속대로 비정규직 해소에 가장 먼저 나섰고 또 약속대로 대통령 직속의 일자리위원회도 바로 설치했습니다. 곧 일자리 추경 추진으로 일자리 창출과 청년 실업 해소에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이런 때 야당도 어려운 국민 사정과 절망에 빠진 청년들을 위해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또 호소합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한 외교 행보도 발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한반도 평화를 위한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력과 협상력에 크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미일러 사 개국 특사단 파견과 한반도 위기를 해소하는 아, 첫걸음을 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코리아 패싱을 넘어 한국이 한반도의 평화를 주도하는 코리아 리딩의 시대를 열어갈 것이라 확신합니다. 내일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초석이 된 오일팔 민주화 운동 기념일입니다. 오일팔의 진실이 하나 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계엄군의 집단 발포 증거는 물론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된 발포였다는 증거가 군 기록으로 삼십칠 년 만에 공개됐습니다. 거기에다가 계엄군이 오일팔의 진실을 숨기려 검열했던 기록까지 드러났습니다. 지난달 구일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듯이 선량한 국민을 향한 군대의 총기 사상 행위는 끝까지 추적하고 처벌해야 하는 역사 범죄에 속하는 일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과 특별법 제정 등의 진상규명 작업에 착수해 오일팔 정신을 계승하고 진실을 찾아 나서겠습니다. 내일 광주에서 님을 위한 행진곡을 제창하며 진실규명의 각오를 다시 한번 국민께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원식 신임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 제가 석사까지밖에 못해서 박사가 좀 아쉬웠는데 우리 당 대표님께서 척척 박사를 붙여주셔서 아주 명예롭게 생각합니다. 당의 어, 발전을 위해서 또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척척 박사의 역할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민주당 어, 시절에 최고위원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서 발언을 하고 그랬는데 원내대표 자격으로 처음으로 참여하는 최고위원회입니다. 추미애 당대표님 그리고 당의 지도부 여러분께 우선 감사의 말씀부터 드립니다. 당 지도부를 중심으로 해서 지난 대선에서 정말 일치 단결해서 그 결과로 어, 촛불 민심을 정권 교체로 이끄는 어, 큰 공적을 갖고 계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렇게 어, 민주당의 발전과 우리 정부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함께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감회가 참 남다릅니다. 제가 십칠 대 국회 초선 국회의원으로서 어, 집권 여당이었던 열린우리당 때 많은 미숙도 있었고 또 잘못도 있었던 그, 그 잘못을 어, 오랜 기간 동안 마음 아프게 생각하고 제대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저를 많이 반추해 왔는데 대통령도 재수하셨는데 저도 재수 끝에 정권 교체 후에 어, 집권 여당의 첫 번째 원내대표가 된 것은 참으로 어, 저로서는 의미 있는 일이다. 그동안에 제가 생각해왔던 여러 가지 것들을 제대로 해볼 수 있는 그런, 그런 상황이 됐다 하는 어, 느낌입니다. 정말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 정부의 성공에 모든 것을 걸라는 백이십 분의 의원님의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통령을 강력하게 뒷받침하고 국정을 주도하는 유능하고 강력한 집권 여당으로 민주당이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저부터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민주당은 집권 여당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당정청 간의 협력, 여야의 협치로 개혁과 통합을 추진해 가야 합니다. 우선 첫째는 당정청은 서로 협력하고 소통하는 한 팀이 되어야 합니다. 원내대표 경선 과정에서 원내의 지혜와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한 몇 가지 제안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우선 새롭게 구성된 원내 지도부가 오전 중에 국민들께 인사를 드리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다선 의원들의 경륜이 국정 운영에 활용될 수 있도록 원내 중진회의 그리고 다양하고 폭넓은 당정협의 방안도 곧 가시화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는 대화하고 토론해서 협치의 새 모델을 만들겠습니다. 여소야대 상황에서 정부와 국회의 협력 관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침 어제 국민의당 신임 원내대표로 김동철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김대중과 노무현 그리고 민생과 민주주의라고 하는 하나의 뿌리를 갖고 있는 형제정당, 어, 형제정당인 국민의당을 비롯해서 다른 야당과도 적극적으로 대화하고 소통하겠습니다. 새로운 협치의 모델을 통해서 새 정부의 성공, 나아가 대한민국의 성공을 이끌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자유한국당을 시작으로 해서 네 당의 원내대표를 차례로 방문해서 협치의 시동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늘 신임 당직자 인사관계로 최고위원 발언은 이것으로 마치고 새로 임명된 당직자들을 소개.